안녕하십니까, 츄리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오일 어린이날 오후 즐거운 휴일 보내고 계신가요? 어, 잠깐 두 종목만 한번 내 맘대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유니온이라는 종목입니다. 네, 오월 사일날 어, 갭상승 양봉이 나왔어요. 이, 그러면 이 양봉이 좋은 신호로 보이거든요. 그러면 삼천이백 원짜리를 기준으로 하면 될 것 같고, 일봉 단기 흐름상 제가 체크를 해볼게요. 일봉 단기 저점 신호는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일 차 돌파해야 되는 이천오백 원 매물도 어, 돌파 안착을 했고요. 이렇게 또 그러면 이게 이제 좋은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 상승을 위해 어떤 흐름을 보여줘야 되나. 그러면은 주가가 상승하게 된다면 지금 매물이 좀 매물 구간이 어, 어디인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체크가 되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매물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매물 구간을 어떻게 돌파를 하느냐, 어? 돌파를 해서 이제 주가 상승. 그러면 목표는 단기간 지금, 아, 지금 주가가 계속 하락을 해가지고 계속 매물이에요. 칠천팔백 원짜리 고점 찍고 계속 하락했거든요. 자, 저점 신호 주고 이제 반등을 합니다. 에너지 모으죠. 그러면 단기적으로 사천육백 원짜리 요거 돌파가 지금 중요하고요. 지금 아, 아무튼 지금 중요한 이전의 매집 구간으로 의심되는 중요한 자리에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천육백 원짜리 돌파가 지금 중요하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오천칠백 원 요선, 뭐 이렇게 지금 아무튼 이렇게 최종 목표는 뭐 칠천구백 원 전고점, 칠천팔백 원짜리 예, 전고점 자리 그 자리인 것 같고요. 음, 그럼 먹을 거리를 한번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서 약간 밀린다 치면, 음, 어, 이게 유니온이 이게, 야, 좀 먹을 거리가 상당한데요. 하여튼 주봉을 한번 볼게요. 음, 자, 주봉상 지금 진바닥 신호는 이제 나온 것 같아요. 아, 약간 애매하게 나왔네요. 자, 그러면 이게 유니온이, 잠깐만요. 아이고야, 역사 전통이 깊은 종목이네요. 원, 월봉으로 볼까요? 자, 월봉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제 자리가 나오죠. 일단은 주가가 네, 역사가 좀 깊은 종목이라. 뭐 아무튼 여기서 매집해서 이렇게 이제 급등을 했거든요, 주가가. 그럼 아무튼 업그레이드는 됐어요. 그러면 자, 이전에 이제 이게 매집 자리라, 어? 그럼 여기가 지금 매집 구간에 지금 이천사백 원부터 육천팔백 원까지 이제 박스권에 이제 갇힌 느낌인데, 자, 그러면 이전에 고점을, 예, 매물이 이렇게 보이는데, 고점 만원짜리가 일단은 일 차적으로 이 만원짜리를 터치하기 위해서는 이 매집의 자리가 지금 상당한데, 이천십이 년부터 거의, 거의 십 년간, 팔 년간 매집의 자리가 지금 상당한데, 음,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엇, 이게 아무튼 이거는 뭐 시장 상황에 따라 이제 밀린 거, 다시 이제 삼천육백 원짜리로 회복을 했어요. 그러면, 어, 월봉을 한번 다시 볼게요. 네, 육천칠백 원짜리까지. 자, 그러면 주봉상으로도 육천팔백 원 선, 칠천 원짜리 요거를 목표로 둬야 되거든요. 그러면 주봉상은 이제 이게 매집 구간입니다. 이 중요한 자리 매집 구간, 여기서도 지금 이렇게 지금 한 중간 정도 이렇게 본다면 지금 그러면 사천오백 원짜리가 지금 중요하게 되거든요. 음, 일봉상 사천오백 원짜리, 아, 네, 사천육백 원짜리 요거를 돌파를 해서, 야, 크게 나올 시세가 크게 나올 종목인데 오천사백 원까지, 오천사백 원, 네, 오천사백 원에서 칠백 원짜리 슈팅 나오면 뭐, 뭐. 야, 지금 여기서, 야, 여기 지금 주가가, 와, 지금 팔천 원 찍고 지금 이천 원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음, 약간 지금 주가가 상승하는데 약간 매물이 계속 보여요. 음. 아무튼 이제 일단, 예, 지금 일 차적으로 지금 사천육백 원짜리 돌파가, 터치나 돌파가 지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오천칠백 원, 육천육백 원에서 칠백 원 선, 그리고 이제 육천팔백 원을 이제 전고점까지 뭐 보는 요, 요런 그림이 아닐까. 지금 일단 제가 이제 단기적으로 이게 그 이 까만 선을 추세를 보잖아요. 예, 추세적으로 지금 고, 고점 주고 이제 저점 신호 다 찍혔, 어, 찍었고요. 이제 반등하고 있죠. 지금 기준선 보러 가는 자리인데, 야, 기준선 터치까지는 한 오천칠백 원, 예, 오천오백 원짜리 요 자리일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고점 신호가 뜨기 때문에 단기 이제 조정은 있습니다. 음, 여기도 지금 매물이 보이고요. 굉장히. 네, 그래서 지금 뭐 아무튼 삼천이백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지금 요 선에서, 네, 삼천이백 원짜리만 이탈하지 않으면, 네, 이 에너지를 지금 모으고 있거든요. 분봉을 한번 볼게요. 분봉도, 네.
뭐 아주 가, 아주 강한 흐름이죠. 그냥 이런 추세인 것 같아요. 이런 추세, 추세. 지금 약간 이제 급등 슈팅이 급등자 급등봉이 하나 나왔는데, 네, 요 삼천이백 원짜리가 중요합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요 자리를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뭐 고점 신호가 지금 뜨기 때문에 약간 조정을 줄 수 있는데, 네, 이런 흐름이, 흐름이지 않을까. 지금 보면 이제 백이십 분봉에서는 이렇게 삼천칠백 원짜리 또 매물이 보여요. 최종 사천팔백 원. 네, 약간 매물이 좀 단기적 주가 계속 하락했기 때문에 올라갈 때마다 지금 매물이 계속 보입니다. 그래서 최종은 지금 오천이백 원도 보이고, 네, 계속 보이는데, 아무튼 지금, 예, 에너지가 지금 에너지 흐름이 이제 강하기 때문에, 음, 자, 주가가 이제 최근 강하기 때문에 어떻게 흘러갈지. 아무튼 삼천이백 원짜리가 중요합니다. 유니온. 음, 삼천이백 원짜리가 오늘 시, 어, 어제의 시가, 양봉 시가, 요렇게 한번, 네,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공부를 해볼 만합니다. 그리고 어, 다음 종목은 음, 이더블유케이라는 종목이에요. 예, 코스닥 소형주네요. 육백억짜리. 야, 지금 급, 급락을 했어요. 이거 왜 급락한지 제가 뭐 뉴스나 뭐 기본적인 거를 안 보니까 뭐 알 수는 없습니다. 그냥 그림상으로 봤을 때, 야, 왜 급락했지? 지금 에너지가 좋았거든요. 이게 지금 뭐 신고가예요? 신고가 종목이었구나. 아, 그러면 음, 신고가 종목인데 지금 쌍봉 찍고 지금 나, 내려온 거거든요. 와, 이게 낙폭, 와. 지금 그런데 우리가 이제 체크해야 될 게 에너지란 말이죠. 이 에너지는 죽은 게 아니거든요. 분봉을 한번 볼까요? 아, 바닥이라는 게 지나가 봐야 바닥이거든요. 음, 저점 신호가 지금 캔들이 저, 저점 웅덩이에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게 반등을 줄 확률이 높아요. 지금 다른 지표 신호들도 지금 하단선이기 때문에 반등을 주는데 어디까지, 이거 팔천구백 원 내가 왜, 이건 왜 그어놨죠? 음. 네, 뭐 팔천구백 원? 뭐 중요한 의미가 있나? 음. 아무튼 이거 지워볼게요. 야, 그러면 어디가 매물이고 어디가 지금 잠깐만, 요 자리 만 이천 원짜리에서 반등을 했어야 되는데 이게 속절없이 그냥 무너졌거든요. 지금 신호는, 지표 신호는 떴고, 야, 그러면 이전에 지금 백, 아니, 백이십 분봉이구나. 육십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속절없이 지금 내려갔는데, 그러면 어디서 반등을 줄까? 그거를 좀 우리가 좀, 음, 그러니까요. 이거 야, 이거 지금 속절없이 이제 하단 신호가 지금 계속 나왔는데, 이야, 이거 한번 내일 한번 저점 매수라는 관점에서 한번 들어가 봐야 되나요? 이게 뭐 지금 뉴스 같은 거 제가 모르니까 무슨 악재가 있나요? 신고가로 가다가 고점 신호 떠서 쭉 하락하는 거는 당연한 자연의 이치인데, 에너지 모으고 있죠. 육십 분봉. 네, 이렇게 속절없이 더 하락을 하느냐. 여기서 반등을 좀 반등을 기대하고 들어가 본다면, 음, 만원짜리거든요. 만원짜리, 만원짜리, 잘하면 만 이천 원짜리. 이거 삼십 분 봉으로 봐야 되나? 음, 여기도 하나 매물이 보이는데. 네, 일단은 이전에 지금 올라온 자리가 많아가지고, 네. 이야, 속절없이 지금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음, 어디, 야, 이거 지금 너무 밀렸기 때문에 저점 매수라는 거에서는 지금 가, 그런 거에서는 지금 약간 매력적인 지금 구간이거든요. 음, 이게 바닥이라는 게 지나가 봐야 바닥이라 저점 신호는 확실하게 나오는데, 일봉상, 일봉상에서 약간 저점 신호가 약하죠. 이게 지금 까맣게 더 들어와야 되, 더 내려와야 되는데, 그러면 어디까지? 사만 이천팔, 사만 이천 원짜리? 사만 이천 원짜리, 또 삼천오백 원짜리도 보이네요. 네. 아무튼 뭐 아무튼 요 부분이에서는 확실히 잡아볼 만 하지 않을까. 네, 어, 아무튼, 네, 뭐 아무튼 이렇게 급락하는 이게 뭐 하루 이틀 사이에 지금 뭐 뭐예요 이거 이더블유케이? 네, 뭐 왜, 왜 이런, 왜 이렇게 뭐 거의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지금 떨어진 건데, 지금 만 칠천 원에서 지금 오천 원이 돼버렸어요. 만 칠천 원에서 삼분의 일 토막이 됐어요 지금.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누가 좀 알려주십시오. <laughs> 네, 아무튼 저는 뭐 그림만 보는 사람이니까, 그래프만 보는 사람이니까 저점 매수라는 거에서 저점 신호가 나오기 때문에 저점 매 저점 신호가 나오기 때문에 저점 매수라는 거에서 저점 매수 반등을 기대하는 거에서는 이게 지금 음, 괜찮은 자리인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아무튼 두 종목을 한번 봤습니다. 네, 즐거운 휴일 오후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네, 아무튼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을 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